16강인데 이번에 닌자 블레이드거든요?
네, 닌자 블레이드 대 우주용사 레이저윙. 뭐 사실 닌자 블레이드는 방어력이 4칸이다 보니까 뭐 손날 하나하나에 굉장히 아플 것으로 예상은 되나 한번 보도록 합시다.
<laughs> 아니 어떻게 매칭 이렇게 잡힐 수가 있죠?
지금 채팅이
뭐 그럴 수도 있죠.
같은 길드원인 것 같은데 한번 뭐 길드 내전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지금 채팅은 그만 자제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어차피 못하면 떨어지거든요. 예? 저는 그러려니 합니다.
네. 지금 1라운드 골렘의 전당이고요. 지금 이제 욕설까지 하면서 지금 상대방을 도발을 하고 있는데, 공식 리그 중에 채팅은 안 좋습니다. 자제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예, 차마 저희가 뭐 돈 받고 일을 하는 입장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조금, 예, 좀 물란하기 때문에 뭐 저희도 편하게 하겠습니다. 이게 개데미지 맞을 수 있지.
자, 지금 이제 중앙에서 계속 이제 레이저윙이 좀 잡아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중앙으로 계속 못 들어가고 있어요. 닌자 블레이드가 상당히 지금 재빠르게 왔다 갔다 하면서 대시X까지 먹어주고 있습니다. 자, 욕설이 난무하고 있는 가운데 닌자 블레이드 상당히 침착하게 잘 막아줬습니다. 마지막에 손날로 마무리가 되면서 1라운드를 먼저 레이저윙 선수, 햄타이 선수가 가져가게 되고요.
네. 일단 블레이드가 이제 막기를 하면은 기력이 달기 때문에 사실상 막기를 잘 안 하게 되는 습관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양날의 검이 될 수도 있습니다. 플레이 자체가.
지금 이제 중앙 쪽으로 계속 이제 먹어주면서 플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닌자 대시X 맞추지 못했고요.
맵이 워낙 넓은 맵이라서 천천히 하면 되죠.
좋습니다. 지금 굉장히 좀 빠른 속도로 대시 X 공격 침착하게 넣어주고 있는 모습이 보이기는 하는데, 이게 아무래도 이제 상대방이 대시를 하는 그 순간에 좀 노려줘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저렇게 이제 반격기 범위가, 우주용사 같은 경우는 반격기 범위가 그렇게 좋지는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그런 허점을 이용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마지막, 대시, 한 대 남은 상황이고, 이거는 일부러 자살을 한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1대1 상황, 동점의 상황에서 3라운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튕긴 거는 아닌 것 같고요. 굉장히 지금 원패턴으로 이제 뛰지 않고 공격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 이렇게 되면,
네, 재밌었어요. 이런 경기도 있을 수도 있죠.
이거는 튕긴 건가요? 일단은 햄타이 선수가 이겼습니다.
저런 <laughs> 리그가 있을 수 있는데.
경기 중 욕설 사용으로 인해 실격 처리를 했다.
네, 잘했어요. 저거 자체에, 룰이 보시면은.
<laughs> 어쩐지 좀 약간 플레이가 좀 이상하긴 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아쉽지만은, 아무래도 이제 공식 리그다 보니까 그런 욕설 같은 거는 자제해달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긴 했습니다. 첫 번째 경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A조하고 B조는 현재 지금 선수가 없기 때문에 부전승 처리가 되는 거고요. C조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로나 선수 대 제키왕 선수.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키황 선수 같은 경우는, 정말 오랜 기간 동안 리그를 참가하셨어요. 하지만 용발톱이라는 조금 이제 밸런스가 안 좋은 악세다 보니까 매번 레이저 윙한테 무너졌지만 이번에 높은 등수를 따가지고 왕중왕전에 참가하게 된 아주 인기 많은 선수 중 하나죠.
그렇습니다. 참고로 저 선수 같은 경우에가 용발톱을 굉장히 많이 썼습니다. 지금 이제 승리수로만 5,000판을 썼는데 과연 그 짬밥이 여기서도 먹힐지, 레이저잉한테도 먹힐지 한번 보도록 하죠.
정말 수많은 용발톱이 많았어요. 나는 스텝 악셀을 못 밟으니까 용발톱으로 이겨보자. 그런 유저도 있었는데 다 졌습니다. 레이저 윙을 못 이겨가지고. 하지만 이 선수는 그걸 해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도 한번 어떤 멋있는 모습 보여줄지.
일단 1라운드 이제 에라드래곤 공장 번지가 없는 맵이다 보니까 사실 레이저잉한테 굉장히 또 좋을 수밖에 없어요.
<laughs> 시간 싸움이 되면 이제 불리해지기 때문에 이걸 떨어지기 전에 한번 긁어주는 센스.
점프 발차기 신중하게 좀 갈겨줬습니다.
네. 결국 이제 그 기력이, 용발톱의 기력을 다 쓰기 전에 얼마나 상대방의 기력을 많이 깎아주는 게 중요하고, 반대의 상대 입장에서는 천천히 기다려주면서 상대방의 피를 깎아주면 이기기 때문에 좀 컨디션 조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무적이 없기 때문에. 오, 와.
좋습니다. 지금 필살기 무적 판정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주고 있어야지. 아마 이번 리그에서 가장 필살기 무적을 잘 쓰신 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니, 나날이 그 패턴들이 좀 심화 과정으로 들어갔는지 정말 잘하시는 분들 상대로도 먹히네요. 저런 신기한 모습들이.
그렇습니다. 가면 갈수록 이제 기술 같은 게, 장기술 같은 게 굉장히 많이 발전을 하고 있죠.
진짜. 아니, 보면 볼수록 잘하십니다. 상대방이 만만한 상대가 절대 아니거든요. 우승을 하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지금 레이저윙 선수는 상대방 이제 delay catch를 계속 해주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죠.
네, 그래서 악세가 이제 <laughs> 유일하게 이분 혼자만 다른 거라서 유독 조금 감정적으로 팬들이 많습니다. 그래도
그런 거를 처치하고 나서도 용발톱이라는 액세서리는 일반적인 유저들한테도 굉장히 인기 있는 액세서리 중 하나거든요, 사실.
네,
그렇기 때문에 좋아하는 액세서리가 이긴다는 거는 또 희소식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일단 피 차이가 좀 많이 나기 때문에 맵이 조금 번지가 있다 보니까 도주 경로가 좀 짧거든요. 스텝 악세 기준으로는. 그래서 그 맵에 조금 약간 활용을 잘했다.
네, 그러면 바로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자, 이번 2차 왕중왕전 클래식 리그 결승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7판 4선승제로 진행이 되고요. 두 분 액세서리는 전부 동일하게 우주영사 레이저윙으로 진행이 됩니다.
네, 시작하도록 할게요. 나름 장기전이 되는 매치이기 때문에 페이스 조절이 중요한 매치입니다.
반격기가 사실 좋지는 않았습니다.
맞고 반격 깔끔해요.
침착하게 가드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체력은 동점인 상황.
기락이 조금 겟앰프드 재밌어요 선수가 적다 보니까 이거 적중률 높여야 될 것 같거든요.
XX 2타까지 맞춰주면서 침착하게 데미지를 넣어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먼저 승점을 바다보러 가자님이 챙기게 되고요. 2라운드 격투 경기대.
분명히 대처를 잘하긴 해도 그에 따른 후속타가 템포를 못 따라오는 게 보이거든요. 너무 템포가 빨라서 위험했지만 일단은
그렇죠. 번지 지역에서는 최대한 빠져나가는 게 좋습니다. 혹시라도 모를 본인의 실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가운데 쪽으로 유지를 해주는 게 좋겠죠.
지금 체력 차이가 좀 꽤 많이 벌려지고 있어요. 마지막에 손날 한 대 맞춰주면서 이렇게 2점을 먼저 가져가게 됩니다. 3라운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laughs> 동일한 악사리가 맞나.
상당히 각을 잘 재는 모습이 보입니다. 결국에는 이제 똑같은 악세여도 이렇게 실력으로 개인의 이제 플레이 방식대로 좀 갈릴 수가 있다 라는 거를 보여주는 것 같네요.
근데 이번 판 잘 잡고 있어요.
지금 겟앰프드 재밌어요 님이 지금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이 기세를 또 적극적으로 활용해줘야겠죠?
자, 이번 판 깔끔하게 지지 않았다.
그래, 맞습니다.
역전한 모습 좋았습니다.
이번에는 겟앰프드 재밌어요 님이 먼저 그 승기를 이끌어 가면서 그 분위기를 절대 놓지 않고 그대로 끌고 간 것 같습니다.
네, 좋았어요.
이번 경기에서도 과연 그런 퍼포먼스가 나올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면서 4라운드 만나보겠습니다.
자, 서로가 템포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힘싸움 한치의 실수도 없이 바로바로 이어가주는 모습이고요.
침착하게 반격해주면서 상대방 흐름 끊어주고 있고요. XX의 실수가 나온 거를 바로 캐치를 해주는 모습이 보였죠. 이렇게 이제 겟앰프드 재밌어요님은 기를 다 썼기 때문에 사실상 바닥으로 가자님이 훨씬 더 유리한 상황이죠.
미묘한 기력 차이랑 관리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마지막쯤에서 이렇게 승패가 좀 갈리게 되네요. 계속.
마지막 경기가 될 수도 있는 5라운드. 이번에는 체력 차이가 좀 별로 그나마 안 나는 것 같아요.
네, 서로 비슷한 상황이고요. 한 판 지면 끝나는 그런 압박감만 빼면은, 오,
맞습니다. 겟앰프드 재밌어요님이 지금 또 승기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 분위기를 계속 흐름을 잘 타야 돼요.
한 박자 각치기. 아, 진짜 잘하고 있어요. 이번에 게임 끝나기 직전이었는데,
이렇게 하면서 순식간에 몰아붙이면서 지금 이제 3대2로 바짝 뒤를 또 쫓고 있습니다.
네, 템포 오히려 본인이 유리하게 잡고 있어요.
겟앰프드 재밌어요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번 몰아붙일 때 제대로 몰아붙인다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 분위기를 계속 탄다라면 충분히 이길 가능성, 역전의 가능성이 충분히 있거든요.
조금 늦었죠, 방금은?
침착하게 잘 막아줬고요. 침착하게 반격기까지 써주고 있고 상대방 공격을 하게끔 일부러 유도를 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야, <laughs> 한 대 피, 한 대 피. 아, 이렇게 3대4.
이렇게 되면서 동점인 상황이 됐습니다.
<laughs> 진짜 살 떨리네요.
자, 마지막 경기가 마지막 경기. 자, 망자의 미궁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침착하게 반격기 써주면서 공격 무마 시켜주고요.
일단은 처음에 너무 말려가지고 피 차이가 많이 나고 있는데
하지만 끝낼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손나치기로 계속 체력 차이 좀 좁혀주고 있는 겟앰프드 재밌어요 선수.
기력이 좀 많이 없어요 지금. 그래서 마지막 기력을 일단 쓰긴 했고요. 이렇게 되면은 세 번의 순단치기가 이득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러면 너무 마지막으로 마무리가 되면서
힘들게 됐네요. 마지막에 좀 이제 좀 말린 게 있었다. 좀 아쉬운 입장이 남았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살짝 아쉬운 입장이긴 하지만 이렇게 되면서 2차 왕중왕전 클래식 리그 같은 경우는 바다보러 가자님이 우승을 하게 됩니다.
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겟앰프드 재밌어요님은 2위를 하시면서.